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언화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성비 좋은 만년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여러분께서 글씨를 쓰시거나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입문용으로 추천드리는 만년필이에요. 저도 만년필을 자주 사용하는 건 아닌데요. 이 만년필의 경우는 사용하면서 꽤 만족도가 좋아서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되었어요. 이 만년필의 이름은요, 트위스비라는 곳에서 나온 만년필이에요. 트위스비는 대만의 회사인데요. 이곳에서 만든 만년필이랍니다. 여기에 보면 펜촉이 약간 사각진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조금 더 가까이서 그려보면 이런 식의 형태를 가지고 있거든요. 이 형태의 펜촉이 가지는 특징은 세로로 쓸 때는 굵게 나오고요. 가로로 쓸 때는 가늘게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만년필의 정확한 명칭은요, 트위스비 만년필 에코 1.1이에요. 그리고 이 색상은 투명한 색상인데요. 이 색상은 클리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되세요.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아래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로 링크도 같이 남겨드리도록 할게요. 이 만년필의 장점의 첫 번째는요, 이곳을 닫을 때 이렇게 넣고 빼는 형식이 아니라 돌돌 말려서 이렇게 닫아줄 수 있는 형식이에요. 그래서 안에 들어있는 잉크가 잘 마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. 흐를 일도 없어요. 두 번째의 장점은요, 잉크의 충전이 간단하고 꽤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잉크를 충전하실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잉크에서 잉크에 이 펜촉 부분을 푹 담그시고요. 여기에 있는 끝부분을 돌려주면서 잉크를 충전하실 수 있으세요. 내가 이곳을 담궜다고 생각하시고 이 끝부분을 이렇게 누르느냐, 자 보세요. 이 부분이 누르면 앞으로 가는 게 느껴지시죠? 그리고 뒤로 돌리면 잉크가 차오르는 형식이에요. 한번 충전해서 꽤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게 편하고 좋더라고요. 이렇게 케이스에 담겨서 나와요. 여기에 보면 이렇게 열어서 세척을 하라고도 쓰여져 있거든요. 하지만 다양한 리뷰들을 살펴봤을 때 절대로 얘를 분리해서 세척하시는 일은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얘를 분해하게 되면 다시 조립하는 과정이 너무 복잡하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분리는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. 잉크를 충전하는 방식도 이렇게 설명서로 조금 더 잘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처음 잉크를 충전한 다음에 조금 당황스러웠던 건 잉크를 충전하고 쓰려고 하는데 잉크가 안 나오는 거예요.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여기에 잉크가 충전된 다음에 다시 이 펜촉을 따고 내려오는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잉크를 충전하셨다면 가만히 잉크가 펜촉을 타고 종이에 닿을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 2, 3분 정도요. 그렇게 처음 이 펜촉과 잉크의 만남을 허락해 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자유롭게 그리고 쉽게 글씨를 쓰실 수 있으세요. 만년필이기 때문에 여기에 사용되는 잉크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거든요. 저는 그냥 가성비 쪽으로 좋은 라미에서 나온 잉크를 많이 사용해요. 이렇게 한번 사두면 정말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그 라미의 빨간색 잉크예요. 이렇게 130g짜리 종인데요. 여기에도 쉽게 번지지 않아서 사용하기에 꽤 편리하고요. 가격도 10,000원대 이하로 적당해서 저는 꽤 오랫동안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잉크가 모두 마른 다음에 마카 등을 이용해서 한번 칠해볼게요. 짠! 잘 번지지 않는 게 느껴지시죠? 여기에서 살짝 번지긴 했는데요. 그거는 제가 다 말랐다고 생각해서 칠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이렇게 조금 더 마른 뒤에 칠하면 번짐은 거의 없어요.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번짐이 거의 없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트위스비 만년필 에코 1.1의 가격은요, 4만원대 후반부터 5만원대 초반까지 정도로 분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사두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굵고 얇은 글씨를 섞어서 사용하고 싶거나 또는 한 번에 잉크를 많이 충전해서 잉크가 마르지 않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입문용으로 트위스비 만년필 에코 1.1을 추천드려요. 오늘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